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셔서 천국으로 인도하시지만 마귀는 천국으로 인도하는 나를 시험하고 미혹하고 무너뜨리고 나오지 못하게 하고 주저앉게 만들어 지옥 가게 만드는 겁니다. 진짜 문제는 우리입니다. 납니다. 오늘날 이 시대의 사람들이 바쁘고 힘들고 아프다는 핑계로 점검하지도 못하고 관리도 못 받은 채 지옥 가고 있다는 게 가장 큰 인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와 함께 걸어가는 겁니다. 예수님도 처음부터 만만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에 가서 말씀해 보니 그때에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어, 성령에게 이끌리어. 네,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 인생의 답입니다. 성령에게 사로잡히고 성령에게 이끌리면 광야와 같은 우리의 인생 두려움 없어요. 근심 없어요. 걱정 없어요. 염려 없어요. 할렐루야! 왜? 그 성령은 다가오는 그 시험을 팍팍 무너뜨리게 하여 주시는 겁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오늘 우리의 이 불가능한 상황, 이 한계를 넘어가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한데, 첫 번째, 따라해 봅시다. 후회 없이 돌파해야 한다. 우리는 자꾸 뒤를 돌아봅니다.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우리의 모든 선택 후회합니다. 그래서 여지를 남겨두고 선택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후회 없이 돌파하도록 진리를 붙들고 나가야만 합니다. 후회하지 않으려면 성령의 충만함 받아야만 합니다. 우리 강화하늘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이 코로나 시대에, 팬데믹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후회할 짓을 절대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후회 없이 돌파해 나가야만 하는 겁니다. 두 번째, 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거침없이 치고 나가는 겁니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 수 있도록 그 명령한 율법을 다 지켜 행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따라해 봅시다. 강하고 담대히 거침없이 돌파해 나가자.
마지막 세 번째, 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가감없이. 이게 성령의 사람입니다. 지는 상황에 봐주고 자시고 할 게 어디 있습니까? 우리는 영원한 승리를 얻은 자인데, 영원히 이기는 자인데 잊어버리지 마세요. 이기는 습관, 승리하는 습관, 그거 가지고 우리는 세상에 나아가 돌파해 나가는 겁니다. 이 시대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여러분들 앞에 당면된 마귀의 역사를 싹 후회 없이, 거침없이, 가감없이 돌파하자! 돌파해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